안녕? 너희들의 꿈은 뭐야? 혹시 꿈 때문에 힘들다면 내 얘기 좀 들어볼래? 내가 태어났을 때 엄마는 세상을 다 얻은 만큼 기뻐했어. 어릴 때부터 나는 그림을 아주 잘 그렸어. 난 그림을 그리는 게 너무 행복했어. 난 항상 엄마의 자랑이었지. 하지만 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공부가 하기 싫어서 그림을 그리게 됐어. 엄마의 잔소리가 시작되었고, 엄마는 내가 그림 그리는 것을 싫어하셨어. 나도 더 이상 그림 그리는 게 즐겁지 않았어. 난 더 이상 엄마의 자랑이 아니었지. 엄마랑 심하게 다툰 어느 날 울다가 잠이 들었는데 집에 불이 난 거야. 엄마! 아빠! 죽을 힘을 다해 외쳤어. 제발 살려주세요. 어, 너는? 내가 그린 슈퍼 영웅이구나. 어서 구해줘. 어서 살려줘.
난 널 돕지 못해.
왜?
바로 너 때문이야. 난 다른 영웅처럼 스토리도 없고 능력도 없어. 난 그저 우스꽝스러운 옷을 입은 그림일 뿐이야.
이럴 수가, 엄마! 꿈에서 깨고 내 자신을 돌아봤어. 그리고 결심했지. 엄마가 내 꿈을 응원하도록, 엄마의 자랑이 될 수 있도록 내가 변하자. 그리고 엄마를 찾아갔어. 그런데 엄마를 보니까 막 눈물이 났어. 말도 제대로 못하고 펑펑 울었어. 그런데 엄마가 웃으시는 거야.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 후로 난 훌륭한 만화가가 되기 위해 노력했어. 물론 공부도 열심히 했어. 그 노력의 결과로 애니메이션 대회에서 상도 받았지. 이봐 친구들, 꿈 때문에 고민 많지? 먼저 말해. 그리고 노력해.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 주실 거야. 너희들의 엄마 아빠는 너희들의 꿈을 소중히 갖고 계셔. 우리 모두 힘내자. 우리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침에 아침밥, 점심에 점심밥, 저녁엔 저녁밥, 그리고 잠잔다. 이것이 인생의 인생의 참되고, 야, 이것이 인생의 인생의 참되고, 야, 아침에 일어나 세수하고 입 닦죠. 그러나 중요한 건 이빨, 이빨, 이빨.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캐릭터.
놀아, 놀아. 그냥 놀아, 뛰지 말고.